렌트킹 대표 윤영진입니다. 렌트킹은 전국에 있는 중소 렌트카 회사를 모아가지고 그 가격 비교, 예약 결제를 비대면으로 해주는 회사입니다. 지금 현재 고객 피드백을 받아보면 어, 굉장히 편리하다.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차량을 빠르게 찾는 이 부분에 관해서 굉장히 그 호응도가 되게 높으시고요. 저희가 편리하게 고객이 원하는 것을 상세 검색까지 할 수 있게 저희가 만들어 줬기 때문에 고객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일 년 만에요. 한 두 배 정도씩은 다 성장한 것 같은데요. 일단 직원은 한 세 배 정도가 늘었고요. 그 다음에 그 전국에 이제 제휴된 지점이 어, 한 이백여 개에서 사백여 개 이상으로 네, 지금 두 배 정도 성장을 했고, 매출도 어, 지금 현재 어, 상반기 통과하면서 어, 작년 매출의 두 배 이상을 또 달성을 했습니다. 복지몰이라고 해서 저희가 지금 제휴가 됐습니다. 어, 이, 이지웰이나 아니면은 에스케이 베네피아 등등 그런 데랑 했고, 특히 통신사는 엘지 유플러스하고 일단은 했고요. 그 다음에 신용카드사는 삼성카드, 우리카드, 그 다음에 제휴가 예정된 데는 국민카드하고 예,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렌트카가 일반인들의 어, 머릿속에는 제주도 갈 때 사용하거나 아니면 주말에 뭐 승합차나 레저로 사용하거나 그런 식으로 많이 알고 계십니다. 실제로 근데 지금 현재 약 칠 조 정도의 시장이 되는데 그 중에 굉장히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비즈니스입니다. 그래서 그 어, 개인 사업자를 아니나 아니면은 뭐 법인 그런 데서 되게 많이 이용하십니다. 그래서 그 조금 길게 사용하시는 고객들이 되게 많이 있고요. 그 신차로 하시기도 하지만 중고차를 통해서 굉장히 한 달 단위, 일 년 단위, 이 년 단위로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할 생각은 누구도 아마 여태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 수요가 무지 많다는 것을 제가 어, 어, 십 년 이상, 이십 년 이상 하면서 예, 알게 된 겁니다. 고객은 빠른 것을 원합니다. 빠르게 결정하고 빠르게 차량을 받고 이용하기를 원해서 그 부분을 과감하게 제가 도입하게 됐습니다. 이것도 굉장히 반응이 너무 좋습니다. 그 프론트 페이지, 고객이 보는 페이지에서 모바일 버전하고 피씨 버전이 그 구월하고 시월 달 사이에 둘 다 저희가 개선된 그 유엑스 유아이로 해가지고 오픈이 될 것이고요. 아시다시피 그 우리나라에 거의 이천육백만 명, 삼천만 명이 매년 오십니다. 해외에서. 그 중에 이제 그룹으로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에프아이티라고 해서 이제 개별적으로 오시는 거나 아니면은 비즈니스 용도로 오시는 분들이 그 본인의 차량을 예, 렌트를 해서 이용하시는 고객이 굉장히 수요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그 뭐 미주 아니면 유럽을 통해서도 많이 오시고, 그 다음에 절반 이상이 중국인입니다. 중국, 중국인도 요번에는 그 어, 대부분 많이 아직까지는 그룹이 많지만 어, 그 에프아이티로 개별적으로 소그룹으로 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영어 버전하고 중국어 버전을 저희가 서비스를 예, 내년에 예, 여름 전에 예, 런칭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가인지 경영을 좀 꼭 실천하고 싶은데 그 가치 인재 지식 경영의 약자입니다. 그래서 꼭 가치 있는 회사로 고객들한테 다가가고 싶다. 단지 그 사익을 추구하고 돈만 벌려고 하는 회사가 아니라 고객의 불편함을 렌트카 섹션에서 해결하는 회사로 예, 자리매김하고 싶습니다.